안녕하세요. 거창 숲에서 행복을 꿈꾸는 훈선입니다. 아, 지금 여기는 멋일 것 같아요. 예. 어, 올 삼월 달에 제가 더덕 종근을 구해서 심어놓은 곳입니다. 아, 아무리 눈을 씻고 봐도 더덕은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지금 어, 참나물 종류하고 미나물, 미나리, 산미나리, 그리고 저기 환삼덩굴, 그 다음에 어, 쇠무릎, 우, 어, 야, 쇠무릎팍이라고 그러죠. 너무너무 짙어 있어 가지고 더덕은 지금 현재 상황 보이지 않습니다. 와, 그래서 어, 원래 더덕 농사는 망쳤습니다. 내년에는 또 다른 방법을 강구해 보든지, 아니면 더덕은 뭐 시장에 가서 먹고 싶으면 사서 먹죠. 그리고 뭐 참고로 그렇게 저 뭐 더덕 좋아하지 않습니다. 아, 남들이 심는다 해서 한번 심어봤는데, 음, 안 되는 건 안 되는 겁니다. 아, 저 이거 못 하겠어요. 자, 오늘 어, 더덕 농사 힘들다 는 것을 깨우친 훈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